안녕하십니까? 데이터 인사이트 허신 이사입니다. 오늘은 데이터 모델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모델링 하는 이유 생각나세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데이터 보고서를 만들려면 여러 군데에 흐트러져 있는 데이터들을 한 군데 모아야 되잖아요. 데이터를 통합한다. 이런 이유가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건수라든지 데이터 사이즈를 줄입니다. 그렇게 되면 성능이 좋아지겠죠. 보고서 성능 최적화를 한다. 이런 이유가 있고요. 또 하나는 똑같은 데이터가 여러 테이블에 흐트러져 있다면 한 곳에 수정이 발생됐다. 이럴 경우 혹시 놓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데이터 신뢰성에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데이터를 중복되지 않게 잘 나눠서 관리를 하면 신뢰성 확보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 모델링 하는 이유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할 거는요, 6번부터 10번까지입니다. 다대다 관계하고 그리고 양방향 관계인데, 다대다 관계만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화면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직원이 어떤 강좌를 듣는 경우가 발생됐어요. 그래서 직원 테이블이 있고 강좌 테이블이 있는데 직원들마다 듣는 강좌가 중복되겠죠. 반복으로 이렇게 되겠죠. 또 강좌 입장에서 봤을 때는 1번 강좌를 듣는 직원은 또 여러 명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로 관리를 하면 다대다 관계가 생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우측처럼 나눠야 됩니다. 직원 테이블은 직원만 있고 강좌 테이블은 강좌만 있습니다. 그래서 직원과 강좌를 합쳐서 강좌 신청이라는 교차 테이블을 따로 만듭니다. 이렇게 만드는 게 정답입니다. 그렇게 되면 다대다 관계가 1대다 관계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좀 어려운 얘기네요. Column cardinality라는 건데 상이한 column 수를 축소하는 겁니다. 이것에 대해서 날짜, 시간 칼럼을 갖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데이트 칼럼이 있는데요. 이 데이트 칼럼에는 날짜와 시간이 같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중복돼서 시간이 지금 12시밖에 없지만 날짜와 시간이 중복돼서 나오면 건수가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날짜 따로 시간 따로 관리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중복되는 게 적어집니다. 상이한 column 수가 축소가 됩니다. 날짜만 따로 있고 시간만 따로 있고 이게 교차로 같이 합쳐져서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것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효과 있는지 한번 DAX Studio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추가로 설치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여기 어드밴스드 들어가서 여기에 View Metrics라고 있습니다. 요렇게 선택한 거죠. 이렇게 들어가셔서 OK 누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날짜 테이블 보겠습니다. 자, D underbar date 그리고 이렇게 자, 보시면 자, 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지금은 요 cardinality를 보면은 거의 같아요. 요거 455 여기 똑같지만 이게 지금 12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 데이트가 12시 아니라 다양한 시간을 갖고 있다면 이쪽에 cardinality가 더 중복되는 게 많을 겁니다. 자, 여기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데이트 사이즈는 어떻게 되죠? 예, 24,000 이렇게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날짜 열만 따로 뽑고 그리고 시간열만 따로 뽑으면 합쳐봤자 4,000 정도 되죠. 6분의 1로 사이즈가 줄은 겁니다. 사이즈가 줄었다는 얘기는 뭐죠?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원하는 대로 이렇게 칼럼을 잘 관리하시면 속도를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여기 시간은 필요 없다 그러면 시간 빼고 날짜열만 관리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으로는 데이터 타입도 영향을 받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F underbar sales입니다. 이 order ID가 지금은 정수로 되어 있어요. 이거를 복사해서 text order ID를 한번 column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 열 이렇게 넣고요. 자, 정수일 경우, 텍스트일 경우 어떻게 사이즈 차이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Text order ID는 이렇게 해놓고요. 그냥 order ID 복사하겠습니다. 이렇게 갖고 오는 거예요. 자, 이거를 지금 정수로 되어 있는데 텍스트로 바꾸겠습니다. 텍스트. 자, 서식도 텍스트 똑같습니다. 이 order ID하고 order ID는 정수였고 이 text order ID는 텍스트입니다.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자, 외부 도구에서 DAX Studio를 키겠습니다. 자, Advanced 또 들어가서 View Metrics 보고요. 그리고 F underbar sales 예, 보겠습니다. 정수로 된 order ID가 있습니다. order ID의 사이즈고요. Text order ID 사이즈입니다. 자, 어떤 게 나은가요? 정수로 관리하는 게 훨씬 사이즈가 적습니다. 사이즈가 적기 때문에 불러오는데도 속도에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우리들 날짜 테이블에서 연도, 분기, 월, 일 이렇게 빼오잖아요. 예, 빼낼 수 있는데 DAX 구문을 써서 그럴 경우에 우리가 정수로 많이 선언을 합니다. 그래서 정수냐 텍스트냐 선택하게 됐을 때는 여러분들이 정수를 쓰는 게 유리합니다. 자, 이것도 한번 알아두시고요.
자, 다음으로는 우리가 측정값 사용하잖아요. 이렇게 측정값이라든지 이런 DAX 구문을 활용해서 테이블을 만든다든지 이렇게 사용하라는 거예요. 이유는 뭐냐면 그것은 실제로 사이즈를 잡지 않습니다. 예. 구문에서 쓸 때 이것을 표현하는 거지 실제로 데이터 사이즈를 늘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측정값 같은 것을 만들어서 사용하면 좋다는 내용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판매 단가를 만든다 그랬을 때 매출액 나누기 QTY 수량, 매출 수량 그러면 판매 단가가 만들어지겠죠. 원본 데이터에서 판매 단가를 만들어서 불러와서 사용하는 것보다 그렇게 하면 사이즈를 잡아먹는 거고, 여기서 새 열을 만들면 보이기는 하지만 얘는 사이즈를 잡아먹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새 열 해서 unit price는 divide 하고요. 자, AMT 나누기 QTY. 자, 이런 식으로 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자, 정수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마지막 내용은 데이터를 다 불러들여서 쓰지 말고 원본 있는 데이터를 연결해서 써라, 이런 내용입니다. 데이터를 불러오지 않으니까 원본 있는 그대로 쓰니까 이것도 속도에 도움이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D underbar customer, 지금 이거 엑셀 파일에서 불러왔지만 우리 뭐 DB라든지 이런 데 연결해서 여기 보시면 고급의 storage 모드가 있습니다. 데이터를 Direct Query 모드로 연결해서 쓸 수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상황이 아니지만요. 그래서 그렇게 쓰면 속도가 빨리 데이터를 다 갖고 오지 않으니까 빠르게 사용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 6번부터 10번까지 배워왔습니다. 이 모델링 전체가 모든 걸 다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회사 상황에 맞게 이 10가지 방법을 익혀 놓으셨다가 필요에 따라서 필요한 것을 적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모델링 좀 어려웠는데요. 예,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